아이롱 작업 들어가기 전에 모리사라 액상 타입 전체적으로 도포합니다.
そうそうそうそう。
메차이 아이롱 온도는 180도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모발이 가느신 분은 160도, 150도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발이 굉장히 강하고 곱슬이 많으신 분들은 올려주시면은 190도, 200도까지 올라가는 게 약 한 5초 정도면은 다 올라갑니다. 아이롱 작업 들어갑니다.
今回します。
도림,大丈夫
今動画撮ってますけど。
あ、動画、今、大丈夫ですか？
はい、大丈夫です。写真も撮れます？
똑 동그랗게 말려야 돼요. 이래야지 매직 파마가 안쪽으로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 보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밑에 넣는데 이렇게 하면은 큰 효과가 없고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 각도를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그냥 요 메차이가 보일게 그냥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 주시고 마지막에 이쪽이 살짝 위로 올라가는 형식으로 마지막까지 쭉 빼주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내려오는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말려서 내려오죠. 이렇게 말려서 내려와야만이 매직 파마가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 뿌리도 지금 요 뿌리 보이시죠? 요만큼 지금 뿌리가 살았어요. 는 슬라이스는 폭. 이 슬라이스 폭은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반 아이롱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셔도 돼요. 이 빗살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2.5cm에서 3cm 정도까지 잡아줘도 괜찮습니다. 들어갈게요. 자, 빗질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위에 쪽으로 바짝 올려서 빗어주세요. 이렇게 처음에부터 이렇게 피부 쪽에 붙어 있어야지 잘 돼요. 자, 들어갑니다. 1, 2, 3, 4, 5. ここまで 잠깐 쉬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힘은 줄 필요 없어요. 한 번에 끝낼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아이롱 한 번 들어간 거예요. 한 번 들어갔을 때 봐서 조금 더 윤기를 내고 싶으면 여기서 아이롱 작업을 한 번 더 합니다. 1, 2, 3, 4, 5. 네, 위로 올려야 돼요. 올려서 잠깐 스톱. 그리고 그대로 빼줍니다. 끝에 갔을 때 끝에 가면은 살짝 내 손목을 보세요. 살짝 살짝 비틀죠? 요 살짝만 비틀어야 돼요. 많이 비틀면은 오히려 이 끝이 어떻게 되냐면요. 끝이 이렇게 돌아줘야 되는데 끝이 옆으로 돌면 안 돼요. 끝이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안쪽으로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말려있죠? 이렇게 말려야 되는데 이게 많이 돌리거나 각도가 삐뚤어지거나 각도가 맞지 않거나 했을 경우는 이 돌아가는 이게 마지막이 이게 휘어서 돌아가줘요. 휘어서 돌아가면 나중에 어떻게 되죠? 끝머리가 퍼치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볼륨 완벽하게 살았죠. 지금 여기 요 1cm 정도에서부터 이 라인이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느껴지죠? 이 라인이 바로 이것이 이 라인이 여기에 0.4mm에서부터 나오는, 살짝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착, 착 요 라인이 생깁니다. 꺾인 게 아니에요. 이렇게 라인이 생겨야만이 나중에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볼륨이 금방 사라지거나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서 볼륨을 넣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해요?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넣죠. 이렇게 넣어야지 여기 볼륨이 나오죠. 이런 롤 브러쉬를 우리가 드라이 할 때 이렇게 롤 브러쉬 하는 것처럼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메차이의 여기에 0.4mm 그 공간 속에서 나오는 이 볼륨이에요. 이렇게 볼륨이 살 수밖에 없냐면 이 빗살과 빗살이 있어서 서로 이 빗살 한 뭉텅이가 아니고 슬라이스 잘라줘서 우리가 고기를 구울 때 잘라서 칼집을 넣어서 구우면 잘 구워지죠. 이렇게 요게 칼집을 넣어주는 효과를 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 고기와 이 공간 사이가 0.4mm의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는 순간 여기에서 0.4mm 공간에서 볼륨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메차이의 정말 훌륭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はい。OK です。
예, 여기 이제 여기까지 지금 이제 뭐 일반적으로 했던 거하고 여기 사이드하고 했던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이 톱 부분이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 톱 부분, 요 지금 정수리 쪽을 중심으로 해서 정수리를 반으로 나눈 상태에서 정수리 밑에서부터 올라가는데요. 거의 이 톱 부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야 돼요? 아까부터 얘기하는 것이 두피에 거의 붙여서 빗질을 하세요. 이렇게 거의 붙여서 빗질을 한 상태에서 아이롱 들어갑니다. 1, 아이롱 밑에 것만 넣어도 돼요. 이렇게 3, 4, 5. 여기 잠깐 쉬세요. 그리고 갑니다. 어디로 가요? 앞으로 쭉 가야 돼요. 그래야 여기서 확실하게 볼륨을 살 수 있어요. 앞으로 가세요. 뒤로 오면 안 됩니다. 앞으로 쭉 가시고 가는데 이 아이롱하고 이 판넬하고 이 위치는 각도는 똑같은 각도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돼서 한번 돌아온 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돌아왔어요. 근데 이것도 한 번에 되지만 한 번 더 해주면은 확실하게 완벽하게 잡혀지니까 다시 한번 두피 쪽으로 밀어주시고 똑같은 작업합니다. 두 번 합니다. 1, 2, 3, 4, 5. 이렇게 해서 잠깐 쉬고 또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세요. 끝에 갔을 때는 살짝만 잡아주시고 아이롱을 정말 살짝 돌려주세요. 똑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길면 이렇게 가야 돼요. 아이롱 이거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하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마지막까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싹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깨끗하게. 그리고 이 볼륨이 두피 쪽에 이렇게 볼륨이 살았고요. 이 볼륨 파마라는 것은, 이 매직이라는 것은, 매직이라는 말이 참 우리나라밖에 없는 말인데, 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두피에 완전 밀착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밀착을 시켜준 다음에, 매직이라는 게 뭐 우리나라밖에 없는 얘기죠. 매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볼륨 파마잖아요. 볼륨이라는 막 의미로 나는 매직 볼륨 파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뿌리에서 볼륨이 살아줘야지 이 자체가 흔들리지 않고 몇 개월이 지나도 이것이 유지가 되는 것이지, 뿌리에서 볼륨이 안 나오고 이런 데서 이렇게 볼륨이 아무리 많이 나와봐야 소용이 없다 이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 뿌리에서 볼륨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뿌리에다가 이런 로드를 가늘게 이렇게 로드로 말아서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취했는데, 그게 사실은 이 모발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굉장히 귀찮아요. 또 그 일이. 그리고 여기 끝이 뿌리 쪽에 자라나오면서 그게 또 푸시하면서 정말 보기 싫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거 좋아하지 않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1, 2, 3, 4, 5. 잠깐 쉬세요. 쉰 다음에 그냥 가줍니다. 천천히. 이때도 빨리 갈 필요 없고요. 힘 빼시고 지금 약하게 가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이 각도를 보세요. 아이론 각도를 보세요. 아이론이 똑바로 나가고 마지막에 살짝만 휘어집니다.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럼 이 상태만 볼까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리고 요 뿌리를 살려준 거 보면 요 뿌리가 어떻게 살아 있어요? 여기 뒤에 한번 볼까요? 여기 뿌리 쪽은 뿌리가 이렇게 속에서 들려 있고요. 예, 우리 파마 120도 파마 걸어놓은 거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파마에서 없었던 요 부분이요. 여기가 지금 완전히 살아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꺾인 게 아닙니다. 아까 계속 얘기하지만 요 0.4mm 이게 지금 요 빗살이 다, 예, 우리가 고기 구워 먹었을 때 이 모발도 지금 굽는 거예요. 사실 빵 굽듯이 모발을 굽는 겁니다. 그 굽는 데 있어서 보다 효율적으로 굽어지는 게 뭐겠어요? 이렇게 빗살로 슬라이스해서 칼집을 넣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차이는 볼륨이 잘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기능을 갖췄던 거죠. 자, 다시 한번 위에 쪽에 들어갈수록 톱 부분은 반드시 두 번씩 해주세요. 1, 2, 3, 4, 5. 아이, 잠깐 쉬세요. 그리고 그대로 갑니다. 쉴 때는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마지막까지 가줍니다. 갈 때는 어떻게 해서 마지막에 뺄 때? 이거 중요해요. 마지막에 천천히 돌려서 빼세요. 그냥 마지막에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대로 놓으면 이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지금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요 앞쪽으로 들어갈수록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겠어요? 중요합니다. 요 두피에 밀착돼야 돼요. 뿌리에서 완전 밀착이 된 상태에서 combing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한번 꽉 눌러주세요. 이렇게 요거 하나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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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아이롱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똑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휘어도 안 됩니다. 예. 휘면 나중에 꺾여요. 다 마지막까지, 마지막이 요거 중요해요. 요 한 홀을 마지막까지 이렇게 싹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한번 요 모습을 보시면 얼만큼 이게 지금 잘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되고요. 다시 한번 두 번째 할 때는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돼요. 근데 거기서 잠깐 쉬어주고 그대로 앞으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마지막에 가서 여기서 살짝 미묘하게 살짝 돌리면서 빼주는 거예요. 아이롱을. 그러면 여기 보세요. 탱글 탱글 탱글. 여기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될 수 있는 거예요.
はい、いいですよ。
오늘은 그 보브 스타일 곱슬머리 볼륨 매직을 우리 모리사라 파마제와 더불어서 메차이 아이롱으로 시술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시야기가 됐고, 이게 끝나고 샴푸 다 하고 아이롱을 어느 정도 말린 상태에서 지금 작업을 끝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시야계 자이로 이 모리사라 크림을, 요거는 이번에 새롭게 나온 제품인데요. 모리사라 오일이에요. 요 한 one push만 하면 돼요. 그만. 그래서 자, 이렇게 비벼주세요. 살살살살살살살살살. 그런 다음에 전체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런데 앞으로도 옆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이 조그만 양으로도 전체가 다 커버시킬 수 있어요. 자, 그냥 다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한쪽이 뭉치지 않도록. 여기 턱 볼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완전히 1cm가 뿌리에서 완전히 사라져 있어요. 이거는 아무리 눌러도 이거 안 죽어요. 하루 종일 있어도 안 죽고, 이건 한 달 내내 이 상태에서 자랄 때까지 이게 뿌리가 죽지를 않아요. 자, 이래서 오늘 볼륨 파마 메차이를 이용한 볼륨 파마 완성해 봤습니다.